변화를 주는 거에 있어서 뭐야? 겁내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 그래서 금전으로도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어,
나, 나한테 베풀어 준 만큼 나도 같이 베풀고 같이 노력만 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안녕하세요, 민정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제 미리 보는 대박나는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음,
어, 선생님께서 어, 마찬가지로 갑진년에 대박나는 띠로 뱀띠를 뽑아주셨는데, 어, 뱀띠가 어떤 좋은 운으로 어떤 좋은 일들로 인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에 좋은 일들이 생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도와주는 사람이 올해 이십삼 년도에 하나였다면 이십사 년도에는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되게 많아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아, 귀인이 많아진다.
어, 그럼요. 꼭 귀인은 하나라고 우리가 단정 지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에는 귀인이 하나였다라고 하면 사람이 많이, 이게 내 주위에 사람이 많이 생긴다라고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요?
네, 어, 다 그냥 애기들 우리가 숫자 가르쳐 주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그런 게 이제 싫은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환경이 바뀌면 오히려 그런 걸 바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그게 일 년 내에 그러면 힘들지만 내가 적응할 정도로는 할 때까지는 그렇게 아마 도와주는 기인, 그리고 내가 빨리 적응을 해야 되겠죠. 어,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어.
그쵸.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서 정말 자기 인생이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요. 주위에 우리가 그래서 왜 친구가 열 명, 백 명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 하나만 있어도 돼요. 한 명만 있어도 우리가 인생 뭐예요? 잘 살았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정말 많이 공감되는 부분 같아요.
어, 나 진짜 내가 죽었을 때 울어줄 수 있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돼.
네.
근데 그 한 명도 없는 사람들도 있어. 그죠? 근데 이 뱀띠신 분들은 내년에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어디로 옮기고 무언가를 하고 변화를 주는 거에 있어서 뭐야? 겁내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 그래서 금전으로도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어, 그러면 그 귀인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도와줌으로써 이 뱀띠분들은 금전운까지 상승한다 이거예요?
음. 그럼요. 잘 도와주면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실수가 없어지면 돈을 그만큼 벌겠죠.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구설이라든지. 제가 이 직장만 들어가면 구설 때문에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싸워요. 싸우고 있는데 제가 그냥 한번 요렇게 쳐다보고 음 그랬어? 그 한마디가 네가 그랬잖아가 되고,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든 분들이 제가 어, 이 통계상 상담에서 너무 많았는데, 오히려 내년에는 그럴 일이 좀 많이 준다. 아예 없어지진 않아.
음,
근데 좀 준다. 그래서 점점 좋아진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맞아요.
뱀띠신 분들.
왜냐면 그 사람적으로 힘들었던 분들은 진짜 사람을 좀 못 믿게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사실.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음,
뱀띠신 분들 십이월이 넘어가고 내년 오월이 되면 이제 다 내가 이동을 하든 뭘 차리든 뭘 했을 때 자리가 잡혀서 좀 마음을 편안하게, 마음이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근데 올 겨울은 잘 지내야 되겠네.
음,
어, 하기 나름이잖아요. 내가 사람들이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또 싸가지 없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음,
잘해주면은 잘해주는 거에 감사를 해야 되는데 잘해주니까 여기 이용하는 사람들 있죠.
맞아요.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뱀띠가 나쁘다고가 아니라 띠를 떠나서 모든 사람들은 요즘에 잘해주면 왜 호구라고도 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안 해야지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무조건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 없는 거야. 내가 받은 만큼 베풀기도 해야 되고 같이 잘해야지 된다. 안 그러면 거기서도 또 뭐예요? 탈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잘하면은 네, 그것만 나, 나한테 베풀어 준 만큼 나도 같이 베풀고 같이 노력만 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성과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뱀띠분들은 어, 좋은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운까지 상승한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